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문정부 시작해서 전세가 67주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강섭 법제처장이 투기꾼으로 밝혀졌습니다.
시사주간 팩트.
문정부 3년 사이에 전세가가 67주 올라서 10월 13일 전세 하나짜리가 나왔는데 그 전세를 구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뭐예요? 심지 뽑아서 전세를 들어간다고 합니다. 전세금 마련하기도 힘든데 전세 방이 없어서 하나 나왔는데 사람들이 모여왔기 때문에 심지 뽑아서 한 사람 택했다고 하니 돈 만들기 힘들어? 뭣도 힘들어? 방 얻기도 힘들어. 이거 어디 서민이 살겠습니까? 이제 가을철 이사철이 왔습니다. 전세값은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가고 있고 현재 전세금은 2억 3억씩을 더 보태야 내가 살고 있는 전세를 빼서 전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전세 자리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누구의 책임입니까? 누가 이런 정책을 만들어서 이렇게 왔습니까?
시사주간 팩트.
문화일보 10월 6일자에 전세값 67주 연속 상승, 덩달아 오피스텔까지 깡통 전세, 매매 가격이 전세값보다 낮아서 보증금을 뗀다는 말입니다. 전세값이 상승하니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철 이사 다닐 때가 오니 전세금 방 얻기 보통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 서민 아줌마가 가을철은 돌아오고 집은 빼두고 돈은 없고 걱정을 하다가 이리저리 전화를 해도 돈 빌려준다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남편도 무슨 돈이 어디서 빌려올 때가 막이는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이사는 가야 되고 하니 사흘새로 방을 옮겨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사주간 팩트.
문재인 대통령이 2019년 11월 부동산은 자신 있게 잡는다고 말했는데 어쩌다 전세값에 이렇게 날뛰고 전세 방도 없어서 어디 가서 어찌할 바를 모르게 지금 서민의 생각입니다.
언제나 이래저래 서민만 살집 때문에 고생하고 요즘 같으면 한국에서 살기가 겁난다고 말합니다. 코로나보다 뭐가 무서워? 전세가 무섭다고 합니다. 서민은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집값은 하늘 높은지 올라갔고 전세값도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오르고 있고 서민이 집 산다는 건 갈수록 어려워지기 때문에 서민에게 희망이 없어졌다고 말합니다.
시사주간 팩트.
두 번째로는 이강섭 법제처장 투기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법제처장 이강섭을 알고 보니 부동산 자산이 50억, 가족 명의로 상가, 재건축 분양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남 재건축 아파트, 상가, 그린시설 등 100억대가 넘는 보유자로 7일 발표가 됐습니다. 야당은 상상도 할 수 없는 부동산을 가진 끝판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처음에 법제처장 할 때, 재산 신고할 때 이렇게 많다고 신고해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걸 왜 속여가지고 말이 되게 만듭니까? 그러면 그걸로 통과되는 거 아닙니까? 그걸 속이고 또 법제처장이 말씀 잘하신 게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권 때문에 서민들이 힘들고 희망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 맞는 말입니다. 부동산 투기권 때문에 서민과 중산층이 어려운 거 사실입니다. 그걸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막 상가, 재건축, 아파트 해가지고 100억 넘는 재산을 갖고 투기를 하셨습니까?
시사주간 팩트.
저는 이 일에 대해서 화도 나고 서민들은 다 화나 있습니다. 그러나 법제처장 이강섭 씨가 진솔하게 국민에게 사과하고 그 돈 다 팔아서 없는 서민들을 위해서 희망을 줄 수 있는 곳에 썼으면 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절대적으로 땅에 투기해서 서민들과 젊은이들의 희망을 꺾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천지개벽TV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